저것도 군대라고 또 그래. 저것도 군, 저것도 군대냐 그래.
어.
저는 군대 체험을 갔다 왔습니다.
와.
새로운 군대 냄새가 어디야?
오.
대통령 청와, 청와대나 있었던 거 아니야?
네.
집에도 없는데 자주.
대범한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충성 전역 이십 년차 김대범입니다.
충성 전역 십이 년차 정영진입니다.
충성! 갓 전역한 구민성입니다.
충성 전역 사십 년차 김두한입니다.
와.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 시절의 짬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시절의 짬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드셨나요? 이게 지금 식판부터가
초록색이에요.
아, 맞아 맞아.
초록색.
저거
아, 진짜 저기다가.
어.
저거야 저거 똑같네. 어,
오,
어.
저
반찬이 맨 김치 뻘건 거 두 개밖에 없어요, 반찬이.
뭐 그냥 콩나물 싸니까 콩, 콩나물하고
네.
어.
그 저 저 저 깍두기
어.
이거 진짜 거짓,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박살 좋았어요.
어. 아.
진짜로. 와.
야, 근데 정말 죄송한데 개밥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개밥이 맞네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야, 이게 어떻게 식판도 좀 더러운 것 같고 이게,
개밥 그릇이야.
지금 자세히 보면은 진짜 보리밥이네요, 저기에.
오, 야, 이게,
완전 보리밥이잖아 거의.
네.
야, 이게 정말 군생활 이때 하셨던 분들 정말 진심으로 존경을 표하고 싶습니다.
어.
이거 정말,
그러니까요.
진짜 저는, 저는 군대 체험을 갔다 왔습니다.
야, 이거는 정말, 와, 정말,
이야.
저는 군대가 아닙니다. 이게.
네네, 야, 이것도 이제 맛있게 드신 거 아니에요, 그 시절에는?
맛있었지. 그러니까 그래서 저걸 내가 완전군장하고 갔다 와가지고
네.
어,
세 개인가 네 개를 먹었다니까 저걸.
야.
어. 자, 이번에 또 충격받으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군대 간식인데 요즘 군대 간식
네.
간식,
클래스를 한번
그렇죠.
요즘 군대, 일부 부대 안에 카페가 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 부대 안에 카페가 있는 곳이 있어요.
직접 원두를 내리고
네.
일부 부대에
카페를 운영하는 카페 변사도
아,
카페가 있습니다.
있다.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예, 일부 부대에는 또 카페에 함께 근무하는 여자 알바생이 있어요.
바리스타 여성 알바생이 함께 근무하는 부대도 있다.
부대 안에.
일과 시간 중에도 커피를
그렇죠. 여군이 아닙니다.
네.
제공해줬다.
네.
네.
일과 시간 중에라도 커피를 이렇게 마실 수 있는 부대가 있고요.
부대 안에 라면 자판기가 설치됐다.
그리고 라면 자판기가 있습니다.
오,
요새.
네.
계급
요거.
있었어?
상관없이 누구나 끓인 라면을 먹을 수 있게 되었다.
이거 제가 야, 제가 운전병이었어가지고 야수교에 있었어요.
네.
야수교.
어.
라면 자판기, 라면을 끓여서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네, 요런 클래스입니다.
네.
요즘 간식 클래스가
역시 라면은 끓인 라면이 최.
저희 때만 해도 끓인 라면을 먹기는 좀 힘들었거든요.
뽀글이지 뭐 무조건.
네, 거의 뽀글이고 컵라면 이런 거였는데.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저것도 군대라고 또 그래. <laughs> 저것도 군, 저것도 군대냐 그래. 그런데 우리 당시에 뽀글이보다도 그때 그 추억은 반합이라고 하나?
반합, 반합, 반합.
아, 반합, 반합.
네.
반합에다가 그때 당시에 빼치가라고 있었어.
네.
빼찌까요?
뺐질까요?
빼치가 하면 이제 말하자면 저 조개탄이라나?
아,
그래서 그 저
어,
석탄 같은 거를.
석탄 그거를 갖다 떼는 거야.
네. 아.
어,
거기다가 그 반합을 올려놓고 물을 끓여가지고 거기에 라면
네,
아.
끓여 먹으면 아주 최고지.
어, 아,
그러니까 그 맛은 지금 이렇게 먹는 거보다 맛이 진짜 기가
야.
어, 네네네네.
막혔다는 거지 그때 당시에는.
야, 진짜.
아,
그냥 밤에 몰래
어.
네네네.
고참들 들키면 안 되잖아.
어, 사형.
들키면 그냥 짬밥 날라가니까.
<laughs>
사형도 사형이고 짬밥
그죠?
아, 짬밥이 날아가나요?
날라가니까.
아, 사형보다 더 무서운 게 짬밥 날아가는 거.
오. 더 무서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안 들키고 기가 막히게 먹어.
네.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건 잘하잖아.
예, 짱
근데
네.
박히는 거. 예.
주로 어디서 드셨어요, 그러면?
짱 박히는 거 쫄다고 걸릴까봐 이제 화장실 가서
아,
어.
먹었던 거지.
아, 근데
그 시절 폐식 화장실이었잖아요.
그러지.
예, 거기서 냄새 나는데 드셨다고요?
야,
냄새 나는 게 문제야. 냄, 배가 고픈데 무슨 냄새가 문제야.
우와.
이 먹다가 밑에 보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밑에 안 치고 위에 보고 먹는
아,
아, 위에
거야.
위에 보고.
보고 <laughs> 무조건.
예. 어차피 먹으면 또 다시 나오니까 또 밑으로 보내야 되니까.
아, 바로 하이패스네요, 그냥.
예,
그러니까
네.
하이패스로 뭐.
그거를
자, 이제 요즘 군대 화장실을 보시면 또 많이 놀라실 텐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기대가 됩니다.
군대 화장실.
자, 요즘 부대 화장실은 호텔 부럽지 않은 이런 시설이고요.
요즘 군대 호텔 화장실
네.
실제 화장실입니다.
더욱, 네, 더욱더 놀라운 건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럽지 않은 깔끔한 시설은 물론이고 전체 변기에
네.
야,
네, 모든 그 부대 변기에 비데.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데 사용했었지?
네, 이게 왜 저는 왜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로?
저는 왜 이게, 이게 왜 비교 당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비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데가 있는 변기.
비대?
네, 그 변을 보고 나서 물로 씻어주는 그런. 네.
아, 아, 그거 뭐, 그거 물로 씻어줄 정도 그 비대를 그, 그거 옛날에 그 대통령 그 청와, 청와대나 있었던 거 아니야?
집에 혹시 비데 있으신가요?
네.
내가 대통령이
우리 시절 때, 우리 시절 때는, 우리 시절 때는 그 저기 대통령 각하다 쓰는 데나 그 정도나 있을까 말까 한 건데, 나 또 처음 들어보는 얘기네, 그 얘기는. 그 뭐 상상할 수가 없는 얘기네.
어,
집에도 없는데 집에 없는데 군대 주고 그게 있다는 거 아니야. 군대는 말뚝을 박으면 이렇게 좋은 말뚝을 왜 안 박았냐 이거야 내가.
예.
근데 말뚝도 아무나 주질 않겠지.
네.
예.
자, 이번에는 군 복무 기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군대 복무 기간이 육군이 십팔 개월, 그러니까 일 년 팔 개월, 일 년 육 개월?
네. 일 년 육 개월이죠.
일 년 육 개월입니다.
일 년 육 개월.
저는 이래봬도 일 년 구 개월 이 일 했습니다.
우리 영진 씨는 일 년 십 개월.
일 년 십 개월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예.
네.
저는 이 년 이 개월 했거든요. 우리 어르신께서는 섭외를 할 때 프로필을 보내줬는데 팔십일 년 입대인데 이 전역 날짜가 팔십삼 년?
어. 네.
<laughs> 이게 아니 거의 삼 년을 이게 야, 요즘 군대 제대 날짜 물어볼 때입니다.
아. 예.
네. 자, 이렇게 병사들하고 있을 때 뭐 제대가 나 얼마 남았지 하면 이렇게 이등병이 네, 요즘 휴대폰 어플로 잘 돼 있는데 그걸로 알아보십시오.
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중요한 거는 병장이 대화를 하는데 이등병이 사이에서 핸드폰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뭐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 자기 군생활은 자기가 살려야지 왜 우리한테 물어보냐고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
그때는 어땠나요?
그러니까 요즘에 아 그때는 그거는 감히 어디서 고참 앞에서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오직 나라 위해서 충성이야.
네. 네.
그러니까 그 나, 나라에 충성하다 보니까 저렇게 고참 앞에서 저렇게 버리장머리 없는 저런 짓을 할 수가 없었지.
야. 어.
저 말도 안 되는 거지.
어.
지금 저게 군대야?
그러면 그때 당시 병장이 야, 나 전역 날짜 며칠 남았어 이렇게 물어보면 다 외워야 됐었나요? 이등병들이?
미우는 건 아니고 이제 그런 것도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네.
왜냐면 고참은 하늘이니까
어.
어우.
당연히 고참 말에 존중해야 되고
그렇죠.
어.
잘못했다가 사형인데.
하니까 어,
어.
예.
어 진짜 잘못하면 진짜 사형 언도 받는데, 어?
고참이야.
아니 고참 전역 날짜를 만약에 외우고 있어 했는데 이등병이 못 외우고 있다 그러면은 빠딴가요 바로?
그 빠따 빠따보다 더한 거지. 빠따로 해서 이게 너 까먹었어?
음.
그럼 뭐 이제 반칙인 거지.
<laughs> 암기력이 자동으로 올라갔겠네 그 시절.
어.
자, 이번에는 요즘 군대 내무반.
네.
요새는 내무반이라는 용어도 잘 안 쓰더라고.
생활관이다.
그렇죠.
생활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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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활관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죠 어르신께.
어, 저희가 뭐 감히 말씀드리면 안 되겠지만 일단 뭐 중간에 기가지니 티비가 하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생활관마다 하나씩 있고 냉장고 하나씩 있고 이제 침대.
침대를 씁니다. 침대. 네.
그러니까 저 때만 해도 침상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옆에서 같이 잤거든요.
침대.
근데 요새는 개인 침대를 따로 쓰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침대라는 건 상상할 수 없는 거고, 우리 때는 그 모포를 사실은 그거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덮고 이렇게 하면 빨아야 되는데
네.
야.
세탁을 안 해. 맨날 며칠이고.
와.
이게 이불이야?
아, 저희는 건조기 돌리면 되는데 세탁기 쓰고 건조기 돌리고.
그게?
건조기가 있다고?
아, 건조?
아,
건조. 아, 죄송합니다. 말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저희 때는 드럼 세탁기는 있었거든요.
어, 저 때도 세탁기까지는 있었는데 어르신 때는 세탁기가 있었나요?
에이, 세탁기한테 꿈도 못 꿔. 세탁, 세탁기가, 세탁기가. 그때 당시에 이제 모포에다가 밑에 까는 거 있어.
네.
그 밑에 깔고 이게 너무 차니까 여기다가 모포만 덮고 잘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바닥에다 그거 깔고 그리고 이제 모포 덮고 이렇게 자는 거지.
어. 음.
침낭 같은 건 없으셨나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와.
그때 당시에 침낭은커녕 모포라도 좀 두껍게 덮고 자야 되는데 여름 같은 때 더우니까 한 장으로 덮고 자도 되지만
어.
예, 겨울에 진짜.
겨울에도 그거 한 장 갖고 자야 돼. 그러니까 겨울에 배치가를 떼긴 떼도
어.
예.
춥지.
어.
와, 저희 라디에이터 틀어놓고 침대 안에 들어가서 자도 추운데.
어.
그러니까 걔가 그때 군대 생활이 아니고 그때 당시에는 그냥 정신력으로 오로지 정신력으로 다 모든 거 버틴 것 같아.
와. 네.
자, 그리고 또 충격받지 마십시오.
예.
내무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여름에
네.
음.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어서 시원하게 여름을 어, 지금
예.
아, 웃으신다.
너무 놀랐습니다. 지금 웃으시는데 저 때도 에어컨은 상상도 못했고 선풍기가 있어도 고참들이 지
하!
아.
앞에 딱 놔두고 썼거든요.
그렇죠.
당연한 거지.
아니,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생활관마다 위에 세 개가 고정되어 있어. 세 개가 선풍기가 당연히.
와.
아.
십 년 전만 해도 에어컨은 없었습니다.
네.
행정반에 한 대 있고요.
어.
저희는 선풍기 두 대.
모르겠어. 지금 이제 에어컨 있다는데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안 될 뿐더러 이 사회보다 더 좋다 이거야.
네.
시설이.
네.
지금 그때 당시 우리 당시 때는 선풍기도 고창적으로 하고
아.
어.
선풍기 바람도 시원하게 못 쐈어.
어. 그러면 더위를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그것도 정신력으로 이기는 거야.
정신력으로. 무조건 정신력입니다.
야, 정신력, 정신력.
군인은 정신력입니다. 군인은.
우리는 정신력이.
와. 그리고 다음은 이제 청소. 네, 청소에서 또 놀라실 텐데 요즘 군대는 뭐 굉장히 선진 병영이 됐기 때문에 뭐 이등병이나 병장이나 똑같이 걸레짓하고,
예.
네.
예.
네, 똑같이 변기 청소하고 이렇게 다 이렇게 공평하게 청소를 합니다.
예.
병장도 화장실 변기를 닦는다고 합니다.
예. 네.
이 정도?
네. 그 시절은 어땠나요? 청소할 때.
<laughs> 아니, 웃으십니다.
예.
어이가 없으니까 웃음밖에 안 나오네. 어이가 없으니까.
와, 나 진짜.
야.
그러니까 이제 세상이 거꾸로 됐다고 봐야지.
예. 예.
그 시절은 그러면 청소를 계급별로 어떻게 했나요?
그때 당시에는 청소를 계급별로 어떻게 뭐 하라 뭐 이런 거보다도 내가 솔선수범해서
네.
아.
먼저 이등병에 있을 때 누가 하라고 뭐 시키지도 않아.
네. 네.
내가 해야 돼. 제, 제일 쫄다고니까 하다 보면 어느새 상병이 돼 있어.
네. 어.
상병이 돼 있으면 또 내 밑에 쫄다고 오잖아.
어.
고참이 무섭다기보다도 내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다.
어.
이야.
쫄병이니까.
어.
쫄병이니까 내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다 하고 본인이 알아서 청소를 깨끗이 했고,
어. 어.
나눌 필요가 없었네요.
어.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그러면 청소 시간에 병장들은 뭐 했나요? 그 시절에?
아, 병장들은 청소 시간에 뭐해, 뭐 할 게 뭐가 있어. 그 사람들이 이게 병장이니까 딱 하고 저 티비 보는 거지 뭐.
아, 청소 시간에 누워서 티비를.
어, 이게 딱 이렇게 하고
어.
야, 어, 어, 그렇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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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티비 보는
네.
이렇게 이렇게.
거야. 이게 딱 하고 티비
네.
어.
보는 거지.
아, 근데 티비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거기도 닦아야 되잖아요, 이등병이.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병장이 딱 있는 자리 여기도 닦아야 되는데.
그 딱 되면 병장, 병장님 저 다리 좀 옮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리, 다리, 다리 옮기고 그리고
어.
어.
닦아야지.
아, 다리를 이렇게 병장이 비켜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옮겨서 옮겨서 딱.
아. 옮겨야 되는구나. 네.
아,
닦고
야.
당연히.
나서 다시 원위치 시켜놓고.
어.
와.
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럼 뭐 병장님 다리 들으세요.
어.
어서 감히 이거 말도 안 돼.
그 시절 근무
어.
아.
근무할 때 그 시절은 좀 병장들이 <laughs> 근무 째고 이게 이등병들이 말뚝을 박는다던가 뭐 그런 일은 없었나요?
아, 그거는 안 되지. 그거는,
아.
어.
그거는 그것도 사형감이야.
아.
어.
그러면은 근무 교대는 확실하게 그 시절에도 했군요.
아, 그 무게들 확실해지. 그거, 그거, 그거 안 하면 사형이라니까.
어.
와.
아, 이거 박수 한번. 야.
그러니까 왜냐면 그거 안 하면 근무교대 제대로 안 하면 그건 군인이 아니야.
그렇죠.
와.
아.
군대는 군대니까 근무를 제대로 안 한다는 건 사형이야.
아.
사형이니까 왜냐면
아.
군인의 임무는 확실하게 하셨네요.
확실하게
되게.
그럼 고참,
하면서.
어.
어.
고참이 나 병장이니까 너 내 근무 대신 서 이거는 그냥 깜빵하는 거야.
어.
와, 이거 좀 멋있다.
이야.
이거 좀 멋있다.
이거 박수 한번 쳐야 돼.
와.
네. 오늘 이렇게 팔십 년대 군생활 하신 어르신 앞에서 요즘 군대를 보여드렸는데 사실 우리 어르신께서는 그 시절에 또 열심히 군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요즘 군대가 발전하는 거는 또 굉장히 좋게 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죠?
좋게 생각하는, 좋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군대는 군대이기 때문에
네.
아.
네.
좀 이렇게 좀 엄격하게, 그래도
네.
음.
군대는 군대이기 때문에 엄격하게 어느 정도는 군기가 들어 있어야 되고
네.
어.
군기가 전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 음, 빠따가 필요한 시대라고 내가 얘기를 했지만
지킬 건 지키자 이런 말씀을
네.
지키라 이거지.
또.
왜냐면 이제 나라를 지키는 임무를 가지고 간 거고 우리 또 어르신께서도 거의 삼 년 가까운 생활을 군대에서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렇게 앞으로도 군대가 더 발전하길 응원하면서 대원티비 군 컨텐츠 여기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